안녕하세요. 용궁다이어리입니다. 오늘은 12월 한 달치 먼슬리를 써보려고 해요. 이거 해보고 싶어가지고 일부러 12월 달에 먼슬리 하나도 안 썼어요. 이거는 전에 그냥 한번 해놨던 건데 여기까지 하고 딱 아! 12월 먼슬리 한 달 촬영 거 한번 해볼까 싶어가지고 이렇게 그대로 보관했습니다. 오늘은 1월 1일이고 지난 한 달치를 한번 채워보려고 해요. 12월 일정은 요렇게 미리 아이패드에 적어놨으니까 요거 보면서 하루하루씩 채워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요 도형 스티커로 영상 업로드한 날짜들을 먼저 표시해볼게요. 이렇게 업로드한 날짜 스티커들 다 붙여봤어요. 업로드 진짜 많이 했네요. <laughs> 초록색 계열은 다꾸 채널 업로드고 노란색 계열은 제 영궁일지 브이로그 겸 강아지 채널? 그거 업로드를 표시했어요. 일단 업로드한 거 간단하게 제목만 작게 좀 적어볼게요. 이렇게 영상 업로드한 거를 다 표시해줬습니다. 이렇게 1, 2, 3일은 제가 브이로그 촬영을 한 날이더라고요. 그래서 같이 표시를 해주기 위해서 마테를 사용해볼게요. 약간 초록색, 노란색만 써야겠다. 이번에는 또 색깔이 너무 많아지면 정신없어지니까 이렇게 붙여주고 1일이랑 2일은 한 게 없으니까 그냥 스티커로 꾸며줄게요.
일단은 이렇게 스티커로 꾸며주고, 그리고 3일도 딱히 크게 한 건 없는데 영상 편집을 열심히 했거든요. 그거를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누워서 열심히 휴대폰으로 편집을 했으니까. 4일은 제가 도로주행 연습 수업이 있었던 날이거든요. 그래서 그걸 한번 해보겠습니다. 5일에는 다꾸 타임랩스 촬영을 한 날이거든요. 그거를 한번 표현해볼게요. 그리고 6일은 여기 대구 신세계 백화점에서 열린 다꾸페에 간 날이에요. 그래서 돈을 굉장히 많이 썼기 때문에 요 돈 관련된 스티커를 한번 써볼게요. 뭔가 동그라미에 찰떡같이 딱 붙이고 싶은데 여기다 하면 되겠다. 이 돼지 저금통이 좀 귀엽네. 그리고 7일은 집에서 넷플릭스에서 콜이라는 한국 공포 영화를 봤는데 마침 딱인 스티커가 있어가지고요. 여기 이렇게 요 스티커를 한번 써볼게요. 이렇게 혼자 넷플릭스 보는, 집에서 넷플릭스 보는 모습.
8일은 제가 도로주행 시험에 떨어진 아주 슬픈 날이거든요. 그래서 아이고 자꾸 떨어지네. 8일은 이게 거지 캐릭터긴 한데 어쨌든 눈물 하면서 슬퍼하는 걸로 요게 좀 많이 슬퍼하고 노 이러고 캐릭터가 겹치는데 이렇게 좀 겹치니까 다른 방향으로 붙여줄게요. 이렇게 노 하면서 우는 걸로. 그리고 요 남은 물방울로 슬픈 저의 마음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여기 산책하는 걸 표현하기 위해서 요 마테로 나무도 꾸며주고 약간 하늘 느낌이 나게 파란 색깔로 표시를 할게요. 조금 구름 느낌 나게. 이날은 산책하다가 야생 수달을 발견했는데 수달이랑 비슷한 스티커가 아무리 찾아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요 검은 고양이가 그 검은색 수달 느낌이 조금 나서 <laughs> 그걸 한번 표현해 보려고요. 그 다음 11일은 제가 드디어 도로주행 시험에 합격을 한 날이거든요. 아주 아주 기분이 좋은 날이기 때문에 제가 아끼고 아끼던 요 장미정원 티타임 스티커를 써보려고요. 뒷돼지도 너무 이쁘죠?
이게 스티커들이 입은 옷이 너무 매력이 있어요. 그래서 너무 좋더라고요. 12일 요날도 정말 한 거 없이 집에서 그냥 먹고 자고 해가지고 요 고양이 스티커 하나 그냥 이렇게 통으로 뚝 붙여주려고 해요. 이게 좀 초록색 느낌이니까 이걸 붙일까? 이날은 이번 겨울 첫 딸기를 먹은 날이에요. 딸기를 먹은 날은 기념을 해줘야 되거든요. 뭔가 이렇게 하트 느낌을 내주고 싶었는데 약간 엉덩이 같은데? <laughs> 어쩔 수 없죠, 이거는. 이날은 오빠랑 오랜만에 대중교통을 이용해서 경기도까지 중고차를 보러 갔다 온 날이거든요. 정말 오랜만에 버스도 타고 기차도 타고 해서 되게 답답했어요. 요거는 그림이 지하철이긴 한데 마땅한 게 요거밖에 없어가지고 그냥 붙여줄게요. 좀 크네. 조금 넘치지만 이렇게. 이날도 한 거 없이 그냥 하루 종일 뒹굴뒹굴 한 날이라 가지고 여기 그냥 누워있는 스티커? 아니다, 요거 졸고 있는 요 스티커 붙여줄게요. 좀 포근한 느낌이 들게 여기는 색연필로 해줄게요. 그리고 이날은 면허 브이로그도 올라갔는데 면허증이 집으로 온 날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우체국 곰돌이를 붙여줄게요.
이번에 면허증 온 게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기분이가 좋아요. 이렇게 우편으로 온 게 아니구나. 내가 찾으러 갔었구나. 헉, 기억 조작 뭐지? <laughs> 내가 찾으러 갔었는데. 아무튼 이렇게 안 보이니까 선으로 표시를 해주고, 그리고 이날은 정말 열심히 발품을 판 끝에 차를 산 날이에요. 근데 요 스티커에 있는 이 차가 색감이 그나마 조금 비슷해가지고 요 스티커를 붙일게요. 남색 차거든요. 자동차 스티커가 별로 없어서 이거라도 붙여야 될 것 같아요. 18일도 딱히 크게 한 게 없어서 그냥 쓰고 싶은 요 스티커를 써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홀로그램 들어간 귀여운 클로버 요정입니다. 이날도 딱히 한 거 없이 영상 편집만 한 날이거든요. 그래서 또 좋아하는 스티커를 요거 체크 리본이야. 이거 너무 귀여운, 이거 귀엽다. 붙여서 꾸며줄게요. 여기 체크에 빨강 노랑이 같이 들어가니까 그렇게 같이 점선으로 꾸며줬습니다. 이날은 부모님이 와가지고 김장김치 주시면서 수육도 먹고 엄청 많이 먹은 날이에요. 그래서 요 배부른 쿼카 스티커를 써볼게요. <laughs> 귀여워. 이날도 한 거 없이 하루 종일 뒹굴거리면서 낮잠 잔 날이거든요. 얼마나 한 게 없으면 낮잠 잔 날이라고 적어놨어요. 그래서 여기 잠자는 스티커 요거 하나 붙여줄게요.
이날은 친구 생일이라 집에서 생일 파티를 했거든요. 그래서 그때 딸기 케이크를 먹어가지고 요 딸기 케이크를 붙여줄게요. 요날은 운전 연습을 열심히 한 날이라서 이 스티커를 좀 뭔가 운전하는 것처럼 보이게 이렇게. 야매긴 한데 얼핏 보면 또 그래 보이니까. 운전 연습을 많이 했어요. 이날은 이제 용용이랑 애견 카페 가서 되게 오래 놀고 온 날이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쉬고 있는 이렇게 오빠랑 저는 쉬고 있고 열심히 뛰어노는 용용. 행복해 보이는 강아지도. 이날은 마트 가서 호떡도 사 먹고 장도 많이 봐온 날이라 가지고 요 스티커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맛있는 것도 먹고 이렇게 장도 봐오는. 이날은 혼자 뒹굴거리면서 낮에 편의점 가서 오랜만에 컵라면을 먹었거든요. 요 컵라면 스티커가 생각나서 오늘 딱 써주면 될 것 같아요. 뒹굴거리는 느낌으로. 이날은 처음으로 제가 운전해서 멀리 드라이브를 나간 날이라서 요 스티커에 위에 택시를 잘라버리고 써보려고요. 이날은 용용이 병원 다녀온 날인데 뭔가 병원 관련된 스티커가 없어가지고 요 스티커가 뭔가 좀 소꿉놀이, 병원놀이 하는 느낌이라 억지긴 한데 이걸 써볼게요. 어쩔 수 없어요. 스티커가 이래서 다꾸는 스티커가 있어도 있어도 모자라요.
이날은 대구에 있는 나그놀이라는 문구점에서 스티커를 왕창 사왔어요. 그래서 요 스티커를 가득 안고 있는 친구와 지갑, 찰떡이네요. 같이 이렇게 딱 있는 이유가 있네요. 스티커는 돈이 드니까. 이날은 작은 방 정리를 해줬거든요. 드디어. 미루고 미뤘는데 드디어 이날 했기 때문에 약간 요게 뭔가 쓰고 싶어가지고 <laughs> 뭔가 청소 느낌? <laughs> 그런 느낌? 근데 좀 스티커가 크네요. 너무 큰데? 그러고 보니 이날 크리스마스네? 그런 거 안 챙기다 보니까 하고 아무것도 몰랐네. 12월 다꾸인데 크리스마스 겨울 느낌이 1도 없어요. 이럴 수가. 이거 뭔가 그래도 좀 정리하는 느낌이니까 얘를 써줍시다. 어쩔 수 없다. 정리된 느낌으로. 깨끗하다고 반짝이까지. 반짝반짝. 반짝반짝. 그리고 마지막 날. 이날은 동생이 집에 와가지고 같이 놀고 먹고 한 날이에요. 이 전혀 쓸 일 없을 것 같던 이 스티커를 드디어 쓸 때가 됐네요. 쓸 일이 너무 없어서 억지로 썼었는데. 여기에 이제 12월 달이라고 약간 겨울 느낌을 좀 주면 좋을 것 같은데 먼슬리에 겨울 느낌이 하나도 안 나가지고 이거 써야겠다. 겨울 스티커는 못 쓸 것 같고요. <laughs> 요마테를 써야겠다. 좀 어울리는 색감으로. 스티커가 떼지거나? 떼진다.
이렇게 12월달 먼슬리 꾸미기를 한번 해봤어요. 저는 스티커 이렇게 가득가득 들어가서 뭔가 꽉 찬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봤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궁금하네요. <laughs> 재밌게 보셨으면 꼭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안녕!